형은 설거지해?
설거지를 내가 막 하려고 그러면 말릴 때가 있는데 그때 내가 한번 더 혼나니까 언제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판단이 어?
왜? 왜 혼나?
아니, 아니지.
사고 치지, 설거지하다가.
아니지. 설거지 할 생각하지 말고 딴 거나 잘해라.
분리수거가 안 돼, 분리수거가 안 돼.
형 오늘 형 분량 엄청 나온다.
와, 이거 왜 진짜.
형 오늘 박현준 특집이야. 저 카메라가 형 찍는 게?
어우 더워.
뭐 저거 하나만 틀어놔도 될 것 같아. 이번 편은.
그 기념일들이 있잖아요.
엄숙한 표정들.
잘,
<laughs>
생각하고 있어 막 옛날 일, 혼난 일 뭐 이런 거.
꼭 챙기는 기념일이 있어요? 우리 천 선생?
생일, 결혼기념일.
저런 건 기념일이라고 안 하고 국경일이라고 주로 하지.
진짜 웃긴 게 남편들이 안 챙기면 완전 혼나는데 꼭 남편이 챙겨야 되는 날이지, 결혼기념일이.
그걸 이상하게 생각하다, 형은?
아, 같이 결혼하고 똑같은 조건인데 왜 남자만
큰일 날 사람이네. 이거 방송에 나가도 돼요, 이런 말?
어떡하려고 그래.
어우, 잠깐만, 좀 떨어져 앉자.
근데 이제 이런 기념일이나 이런 거를 챙기는 게 현준이 형 말처럼 남자들 몫으로 되는 게 확실히 있긴 있죠. 근데 여자분들이 챙기나? 재수 씨 뭐 챙기니?
와이프요?
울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우는 거냐?
아니, 생각을 해보고 있었어요. 와이프가 챙겨주는데 본인이 준비를 해도 애기들이 축하해주는 것처럼 해서 사실은 그런 식으로 좀 챙겨주더라고요.
올해 형수 생일 지났어? 뭐 선물했어요?
지났지. 아우, 편집. <laughs> 기억이 안 난다. <laughs> 기억이 안 난다.
기억이 안 나.
아, 옷 샀다, 옷.
저는 최근에 제 와이프 차 바꿔줬을 때 트렁크에다 뭐 이런 거 있잖아.
이벤트가 안 돼. 이벤트가 안 돼.
I love you 무슨 풍선 이런 거 해가지고 문 딱 열었는데 막 그거를 해줬더니 완전 감동하던데.
그거 되게 멋있어 보였어요. 사실.
야, 멋있다, 그건.
진짜로.
형수님 차 바꿔주셨을 때 어떻게 하셨어요?
딜러가 가지고 갖다 줬지, 뭘. <laughs> 거기에 그렇게까지는 생각 못했지.
까먹지는 않았어요. 저는 다 챙기긴 다 챙겼어요.
까먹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애들이 알아요. 그래서 챙기라고 나한테 얘기해줘요.
와.
아, 근데 우리 딸들은 아직 거기까지는 back cover가 안 되네. 정훈 다 컸다 그런 걸 back cover를 해주고.
그거 다 컸지. 지금 안 좋으니까 너는 몇 시에 들어와라. <laughs>
저는 있었어요.
네.
제 처 생일을 까먹은 적이 있어요. 근데 저만 까먹은 게 아니라 우리 딸도 까먹은 거야. 우리 애는 미국 가 있고 나는 여기 있는데 서로 까먹은 거야. 그래가지고 오후에 제 딸이랑 저랑 둘이 카톡을 해가지고 우리 까먹은 것 같다. 어떡하냐. 제일 먼저 한 건 우리 네 명이 있는 단톡방에 물어본 거죠. <laughs> 야, 상황이 이런데 어떻게 해야 돼? 그랬더니 그 다음 반응이 너무 잔인하지. 뭐 어떻게 망했지 뭐. 이런 반응이 계속 나오는 거야.
잘못했네.
잘못했네. 끝났지 뭐 이런 거죠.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어요. 돈으로 승부해야 돼.
별로 까먹진 않을 것 같은데.
별로
우경 그런 거 정말 잘해.
까먹은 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제 아내 생일이 음력이에요. 아, 그거는 좀 힘들어.
나도.
그게 힘들어.
음력이라서 매달 이렇게 막 뭐 챙겨놓아야.
추석 3일 전이야.
넌 추석 3일 외우기 쉽다.
그 이후로는 내가 뭐가 있냐면 기념일을 한번 리뷰를 하는 거야. 1년치 기념일을. 결혼기념일, 애 생일, 와이프 생일 뭐 이런 거를 쭉 한번 리뷰를 하는 거예요. 내가 나를 못 믿는 거지 막.
근데 정말 제가 형문 형이 디테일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학회 회장이셨을 때 거기 있는 이사진의 와이프 생일들을 다 챙겼어요.
아, 생일 힘들다.
그럼 더 혼나는 거 아니야? 지 와이프 생일 못 챙기는데 지금 남 와이프를 챙기냐?
처음에 듣고 있으면 칭찬 같은데 한참 듣고 있으면 매기는 것 같아.
정신 바짝 차려야 돼.
아, 네.
역경은 더 많죠. 저희 결혼 생활 그렇게 가볍게 보시고, 아,
그러니까 결혼을 너무 쉽게들 봐.
기념일은 루틴이죠 그냥.
그렇진 않고요. 그건 놓치면 죽는 거니까, 발목
그렇지?
여기 계신 분들이 너무 결혼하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날아가는 거니까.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이 그거야. 이벤트가 중요한 게 아니고 결혼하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결혼이 중요한 게 아니야.
결혼하세요. 행복하고 좋아요. 얘는 왜 그런지 모르겠어, 나는.
뜻대로는 잘 안 되지만 기념일 한 3, 4일 전까지는 싸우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기념일을 할 수도 없고 기념일 해도 완전히 기분이 안 좋으니까 더 화나는 상황이 되니까 일단 저는 심기를 힘들게 하지 마라.
이벤트, 기념일 전에는 건들지 마라.
<laughs> 1번.
그리고 혼자 고민하지 마. 그냥 물어봐. 담백하게. 뭐 하고 싶어?
뭐 할까? 뭐 사줄까?
뭐 갖고 싶어? 그럼 대답 안 해도 자꾸 물어보고. 아, 그러면 뭐 혹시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있겠. 그거보다 조금 더 좋은 걸 사주면 돼. <laughs>
최근에는 느꼈던 것 중에 하나, 누가 말씀하신 건데, 부부가 결혼해서 사는 게 60년 산다고 치면 함께 할 수 있는 겨울도 60번밖에 안 되고 함께 할 수 있는 이벤트 하는 날도 얼마 이렇게 안 되거든. 그러니까 사실은 두려워하거나 그럴 일이 없는 거야.
갑자기 좋은 얘기 하다가.
아, 좋은 얘기하다가 마무리가 편집도 안 되게.
좋다 아주.